셀러의 선택. 성공을 위한 한수, 지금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황충길 명장 옹기 장독은 매실 항아리로 품질이 훌륭합니다. 하지만 옹기마트는 반품이 불가해 소비자 불만이 많습니다. 제품은 만족스럽지만 구매 시 유의하세요. 4위입니다. 장수옹기 항아리는 전통 발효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예쁜 디자인과 튼튼함이 매력적입니다. 실용적인 유리 뚜껑과 함께 배송되어 편리합니다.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해 더욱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르베르폴리세 전통 미니 장독은 작지만 귀여운 디자인으로 소금을 담아 아군을 쫓고 금전운을 가져온다고 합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튼튼해 만족스러운 구매 경험을 제공합니다. 2위입니다. 붉은실 소금단지는 현관에 두어 좋은 기운을 불러오고 나쁜 기운을 물리쳐주는 전통 수공예 제품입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국내 제조 백자로 마음에 쏙 들어요. 1위입니다. 간수 빼는 옹기 항아리는 빠른 배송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만족도가 높습니다. 간편한 사용과 자연 친화적인 소재로 소금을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